딱 일 분만 집중해서 들어봐.
꼭 귀여워!
너가 좋아하는 존맛 치킨들이 전쟁에 참여했다고 하는데 우선 이 닭 전사들이 참여한 작전은 KFC 작전이야.
이게 대체 뭔 일임?
왠지 치킨 할인 행사처럼 들리는데 실제로 걸프전 당시 있었던 작전임. 근데 닭을 안 먹고 전쟁터에? 사실 인간의 전쟁 역사엔 동물이 참여했던 일은 생각보다 많았어. 전설을 전달해주는 둘기랑 그리고 몸에 대전차 폭탄을 감은 대전차견과 집속탄처럼 폭탄을 흩뿌리는 박쥐 폭탄까지 다양하게 동물 친구들을 전쟁에 썼었지. 우리 닭 친구들이 전쟁에 참여하게 된 건 바로 걸프전 때부터. 이때 미군은 이라크군의 화학 무기에 대한 방어 및 탐지 체계가 미흡한 부분이 있었고 또 사막 전쟁에서 모래 먼지들로 인해 화학전 장비들이 자주 고장났단 말이야. 때문에 이를 보완하려 감시종이라고 자꾸 신진대사가 빨라 쉽게 화학물질에 중독되는 동물을 탐지기로 쓴 거임.
고,
근데 이 전쟁에서 큰 활약을 하기 전 하룻밤 만에 피씨지디라고 불리는 우리 닭 친구들은 모두 전멸. 적의 공격으로는 아니고 사막 야간에 엄청난 추위가 그 원인이었던 거임. 이후 미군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이천삼 년에 일어난 이라크전에서 다시 우리 닭 전사들을 파병 복구함 따뜻한 차량까지 보급했는데 결국 투입 마흔세 마리 중 마흔한 마리 사망.
다서,
여기서 죽은 닭들은 원인조차 알 수 없었음. 비록 작전에서는 실패를 했는데 걸프전 증후군 치료의 연구를 하는데 이 닭 전사들이 큰 기여를 했다고. 닭은 정말 우리 밥상 말고도 많은 곳에서 책임을